일 대 영 삼성 앞섰습니다. 타페 말 주자 이 루와 삼 루 김한수. 자, 직선타가 아, 원바운드로 떨어뜨립니다. 올 세이프. 이 루 박종호의 실책이 나옵니다. 이 대 영 투아웃 주자 이 루 타석에 정경배 중견 쪽 빠집니다. 자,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 추가 득점 삼 대 영, 이 점수가 큽니다.
이 점수는 큽니다.
육 회 초 엘지의 공격은 원아웃 주자 삼 루 육 번 타자 이병규 볼원. 이병규 아 연속 되는 안타입니다. 삼 대 일 한 점 추격. 주자는 이 루와 삼 루 타석의 성공. 제이 일 구 삼 루 강습 베이스 밟고 다시 일 루에 성공 높았습니다. 태그 아웃. 삼 대 이 한 점 차. 일 번 타자 유지현 칠 구 일 루 쪽 홈에서 삼 루에서 아웃. 삼 대 삼 동점이 되면서 칠 회 초 수비입니다. 육 번 타자 이병규 투수 넘어서 중견수 쪽 빠집니다. 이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사 대 삼 드디어 역전입니다.
네.
칠 회 말로 넘어갑니다. 김종훈 김종훈 적시타 칩니다. 이 루 주자 홈인 동점. 타석에는 최익성. 최익성 큽니다. 쭉 봤습니다. 좌중간 투런입니다. 육 대 사. 구 회 초까지 왔습니다. 이병규 투수 옆 투수 직선타 이 승 이 패. 이제 양팀은 잠실로 옮깁니다. 육 대 사 삼성의.
뭐 오늘 끝나면은 오늘 지면은 무조건 끝이라는 생각했는데 오늘 제 덕분에 이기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모든 뭐 삼성 팬들한테 한, 한 게임 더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즐겁습니다.